안녕하세요. 정직한 목수의 조정현입니다. 아, 오랜만에 영상으로 다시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여기는 지금 금산 현장인데요. 내일부터 이제 일을 드디어 시작을 할 겁니다. 지금 보신 소켓은, 어, 그 임시전기, 어, 그 임시전기의 소켓 함이고요. 분전함이고요. 바로 여기가 이제 현장이 되겠습니다. 어, 아무것도 없죠. <laughs> 아무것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영상을 찍는 이유는, 아, 이런, 아, 곳에서, 어, 아무것도 없는 이런 부지에서 기초부터 시작해서 완공까지를 하게 되면 어떻게 달라지는지 처음에 모습을, 어, 보여드리고자, 아, 이렇게, 에, 영상을 담습니다. 어, 위치는 뭐 한쪽, 그러니까 이게 지금 거의 한 삼백 평이 좀 넓은, 삼백 평이 다가오는 되게 넓은 집이에요. 그래서 두 필지로, 어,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어, 이 위에서 보시는 화면인데요. 어, 지금 뭐 아무 그 잡초와, 어, 칡뿌리 같은 것들이 너무 넓, 넝쿨들이 너무 지금, 음, 많이 이렇게 있는 상태고 낙엽도 많습니다. 그래서 내일 터파기 하면서 정리부터 시작해서, 어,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해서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어, 공정마다 하나씩, 에, 영상을 만들어서, 어, 약속한 대로, 어, 하나씩, 에, 올려서 정직한 목수가 집을 짓는 순서에 대해서, 어, 영상을 계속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오래 기다려 주셨고요. 영상 업데이트를 그동안 못해서 좀 가슴이 좀 답답하고, 어, 불안하고 막 그랬어요. 이것도, 어, 뭔지 모르겠지만 해야 되는 일을 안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되게 답답했습니다. 근데 오늘 이렇게, 어, 스타트, 현장 답사, 어, 선발대, 그렇죠. 선발 답, 현장 답사라기보다는 선발대 와서 이제 이렇게 화면을, 음, 이런 모습의 땅인데 어떻게 변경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다라는 그 첫 번째 영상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앞으로 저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